안녕하세요 여러분, 두손이에요. 오늘은요 바로바로 별건 아니고요. 지난번에 왜 비싸게 주고 샀던 파스넷 색연필 있잖아요. 시간 지나니까요 이게 약간 또 생각이 나더라고. 사용감이 되게 괜찮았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그려보려고 이렇게 꺼냈습니다. 한 번만 쓸 수는 없잖아요. 아시죠? 뽕을 뽑아야 됩니다. 왜냐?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, 제가. 짠! 그려볼게요. 짠! 종이는 지난번에 왜 사고서 제가 괜찮다고 계속 말했던 거 있잖아요. 파펠시노? 그거 쓰도록 하겠습니다. 요 부들부들하니 괜찮더라고. 한 장 뜯어왔어요. 먼저 이걸로 하늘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부드러워. 아주 좋아요. 색깔이 아주 이쁘죠? 오늘은 그냥 되게 단순한 밤 풍경을 그려보려고 합니다. 아주 아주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손에 안 묻어서 너무 좋아. 색을 좀 섞어볼게요. 아, 참 이게 그리고 물에 녹는다고 하더라고요. 자세히 안 봤는데 대체로 제가 생각할 때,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물로 녹는다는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. 사실 생각해보면 뭔가 이렇게 물에 녹는다고는 하는데 약간 그림에서 그 기능을 되게 자주 사용하기 애매한 게 그걸 다 녹일 수도 없고 다 녹여야 되나? 다 녹이면 그 색연필로 그린지 모르잖아요. 그게 부분적으로 녹이자니 뭔가 애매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해도 물에 녹는다고 해도 그렇게 막 자주 쓰게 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저는요. 예. 요새 이렇게 같이 이렇게 칠하니까 이쁘지 않아요? 괜찮죠? 아주 부드러워가지고 너무 편해요. 그러니까 이 편한 맛에 이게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. 생각나더라니까요. 뚜껑 닫으라는데 일일이 뚜껑 닫기 너무 귀찮아요. 요 아래에 조금 더 진한 그런 노을을 칠해봅니다. 진짜 고급 재료 맞아. 어떡해. 그럴 땐 얘가 녹잖아요. 그죠? 살짝 침을 발라서 이렇게 해.
아주 부들부들. 나 이거 요즘 마음에 드는데? 이거보다 근데 색깔이 더 많은 게 없나? 36색이잖아요. 색이 더 많은 게 있나? 뭐 한 60색, 80색 이렇게요. 아, 그렇게는 안 나오나? 아, 내가 당장 살 텐데. 한번 알아봐야겠네요. 이렇게 힘을 너무 주잖아요? 그럼 이렇게 뭉탱이가 나오거든요? 그러면 얘를 그냥 이렇게 문대. 오! 오! 문지를 생각을 왜 못했지? <laughs> 왜 갑자기 문지를 생각을 못했지? 바본가 보네요. 찰필은 안 되는데 손은 되게 잘 되네. 이거 약간 이 칠하자마자 이렇게 비비면 더 잘 비벼지네요. 그래서 뚜껑 닫으라고 하는구나. 아, 뚜껑 닫아야 돼. 뚜껑 닫아야 돼. 여기 써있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해야 되네요. 뚜껑 닫기 귀찮다고 생각했는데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여기 밑에도 같은 색으로 칠해줍니다. 이 색 오늘 다 쓰겠는데? 이제 날씨가 진짜 많이 좋아졌잖아요. 길에 보니까 벚꽃이 다 폈더라고요. 어느새 또 벚꽃이 또 피고 시간이 참 빨라요. 그죠? 나이 먹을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 그러는데 맞는 말인 것 같아. 왠지 슬퍼지네요. 약간 레몬색도 좀 바르고. 제가 이거 좀 비싸게 주고 샀잖아요. 근데 마음에 들어서 뭐 괜찮습니다. 아니, 너무 비쌌던 것 같아, 근데. 제가 볼 때 이거 따로 물로 녹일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게 이렇게 문지르는 이 느낌 있잖아요. 물로 녹이면 그냥 딱 이 느낌일 것 같아. 예. 그죠? 이게 진하게 좀 칠해졌는데 이렇게 하면 연해지잖아요. 그냥 이 느낌 그대로 물로 녹여도 똑같을 것 같은? 물론 아닐 수 있음을 주의. 근데 물에 녹여보고 싶진 않아요, 지금. 귀찮거든요. 하늘 이 위쪽을 조금 더 어둡게 해주고 싶어가지고. 뭐가 되게 애매하게 이렇게 섞이네요. 뭐지? 아, 아프다.
오, 피부 아파. 제가 생각할 때 이거 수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부드럽고 이렇게 녹여지는 것 같아요. 여기 자체에 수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수성이니까? 당연한가요? 아니 근데 수성이라고 다 이렇게 될 것 같진 않은데 되게 그냥 이렇게 손으로만 해도 잘 녹아요. 짠! 뒤에다가 건물을 그릴 거예요. 오, 이 색 딱인데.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, 지금? 이렇게 멀리 있는 거기 때문에 대충 그려도 됩니다. 오, 괜찮죠? 괜찮죠? 강요한 거 아닙니다. 앞쪽에 약간 이 앞에 약간 요런 게 있어. 이렇게 진한 게 앞에 있으면 좀 뒤에 있는 게 더 멀리 있어 보이더라고요. 약간의 원근감을 표현. 이 밑에가 왜 이렇게 썰렁하지? 너무, 너무 블렌딩을 너무 했나봐요. 약간 밀도가 없어졌어. 골드손. 그리고 여러분, 그 검은색 색연필 있잖아요. 이건 한번 써야 돼. 예. 뻘쭘스. 한번만 쓸게요. 약간 이렇게 이 실루엣, 다리 실루엣이 또 이쁘잖아요. 그죠? 모양이 이상한데? 아, 이걸 먼저 그렸어야 되는데. 아, 나 잘못 그렸네. 다리를 너무 짧게 그렸다. 아, 얘는 안 지워지는데. 아, 정말. 생각 없이 그려가지고. 이렇게 계획 없이 그림자에 채우네요. 다시 칠하고. 진짜 왜 이렇게 그렸지? 얘가 더 올라가야 돼. 그리고 여기가 이 건물이 좀 더 어두워서 이런 애들을 좀 안 보이게 해줘야 돼. 살짝 얼버무리는 거죠. 예. 이제 달을 그려주면 됩니다. 달. 아시죠? 흰색 색연필은 써야 되는 거? 달이 아주 얇은 달. 아, 펜으로 할까요? 너무 안 보이니까 또 펜으로 한 번 더. 되게 안 나오네. 유난히 더 안 나오는 그런 느낌이네요. 이렇게 반짝이가 있으면 예쁘겠죠? 긁어가지고.
몇 군데 밝게 더 찍어줄게요. 그리고 별을 몇 개만 찍어줄게요. 별이 보이나요? 되게 안 잡힐 것 같은데? 뜯어볼게요. 안 찢어졌어. 오, 짠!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. 파스넷 색연필 더 색상 많은 거 있으면 그것도 사고 싶을 정도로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여러분도 한번 그려보세요. 그럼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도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 들어가요. 골드손, 골드손.